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몬스터헌터님들 십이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. 네, 십이월 일일입니다. 몬스타엑스 아이엠의 Kiss the Radio, 네, 열 시죠? 네, 오후 열 시에 합니다. 요거 좋은 청취 바라겠습니다. 네, 칠 일입니다. 노포기 칠 피엠 네, 셔누 요거 오후 일곱 시에 한다고 하니까 요거 두 가지 스케줄만 있는데요. 요거 잘 챙기셔가지고 네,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사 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. 네, 이천이십오 년도 좋은 새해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항상 후원, 음, 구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년 감기 조심하세요.